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어, 최근 발생한 기록적인 폭우로 수십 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기후 변화로 극한 호우가 일상이 된 만큼 재난 대응 체계의 신속한 정비와 변화가 시급합니다. 이재명 정부는 특별재난지역 선포와 특별교부세 지급을 신속히 검토하는 등 중앙정부의 역할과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이에 발맞춰 지방자치단체도 수해 복구와 예방에 총력을 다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국지성 폭우가, 폭우가 일반화된 만큼 지역 특성에 기반한 맞춤형 대책이 시급합니다. 대통령실이 철저한 대응을 주문했음에도 세종시의 경우는 급류 실종 시민을 무려 스물세 시간 동안 경찰과 소방당국, 지자체 재난지휘부가 모르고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경찰이 소방본부 사고 상황을 전파했음에도 세종시의 재난컨트롤타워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사고 자체를 한참 늦게 인지했고 제대로 보고하지도 않았습니다. 만일 심각한 공직기강 해이나 잘못이 발견된다면 엄하게 책임을 묻고 철저한 재발방지 대책을 강구할 것입니다. 재난은 정쟁의 대상이 아닙니다. 여야정이 함께 재난 극복에 총력을 다해야 합니다. 공직자의 가장 중요한 책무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임을 행동으로 증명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